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! 알스토리 이십이 편입니다. 성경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한다 라는 예언이 있어요. 정말요? 그럼요. 성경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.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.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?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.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. 아멘. 정말 불로 심판한다라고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오늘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은 세상을 불로 심판한다라는 이 성경 구절을 실제 그 뜨거운 불로 심판한다라고 믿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석하여 가르쳐왔고 또 외쳐왔어요. 교회에 나가 설교를 들어보면 설교자들은 그야말로 입에서 불의 열기가 나가도록 외쳤어요. 말세 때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할 것입니다. 선생님도 그전에는 그렇게 믿고 가르쳐 주었죠. 하지만 신령한 세계에 가서 배우고 보니 그것이 절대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. 어, 그럼 진짜 불이 아닌가요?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. 성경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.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원하리요? 무슨 말일까요? 불을 던져도 불이 붙지 않는구나. 예수님은 분명 불을 던지셨는데 그 불이 붙지 않아서 답답해 하십니다. 아니, 무슨 불이길래 던져도 붙지 않는 걸까요? 그 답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. 시편 십팔 편 팔 절. 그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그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. 오? 입에서 나오는 불? 입에서 어떤 불이 나올까요? 성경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.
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내 말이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? 반석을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같이 아니하냐? 아, 말이 말이 마치 불과 같구나. 음, 말씀이 불 같다라는 말이네요. 아, 불은 말씀이네요. 그럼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한다라는 말은 바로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. 아, 불로 심판한다. 불 심판한다라는 말은 바로 말씀, 이 말씀으로 심판한다. 그 뜻이네요. 베드로후서 삼 장 칠 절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간수하신 바 되어 경건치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. 아멘. 이처럼 불심판은 말씀 심판입니다. 예수님이 외친 말씀이 바로 불이었어요. 이 외에도 성경에 백오십여 군데에 이 말씀을 불로 비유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. 예수님은 선생님에게 성경을 다시 보게 하여 확신을 얻게 하셨고 이 성경의 비유의 말씀을 늘 가르쳐 주시며 내 말은 생명이니 믿어라 하셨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아니, 이 사랑의 하나님이 인간들과 자신이 만든 이 세상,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하여 쓸어버릴 리가 있겠어요? 그런 하나님이라면 사랑의 하나님이 될 수 없죠. 하나님의 뜨거운 불같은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우리의 죄가 태워지고 다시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는 우리 은하수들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